안녕하십니까. 에, 오늘은 집에서 쉽게 따라 그릴 수 있는 또 연필로 그려보는 인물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함께 여러분과 배워보고자 합니다. 아, 저는 덕양노인복지관 연필인물화 지도 강사 최철석이라고 합니다. 많은 분들이 연필로 그리는 걸 어렵게 그냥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러나 연필 인물화도 벽돌을 쌓아가듯이 차근차근 함께 그려보면은 그렇게 어렵지 않다는 걸 알 수 있을 것입니다. 좀 열심히 배워봐서 우리 손주도 그려보고 부인도 그려보고 지인도 그려보고 그렇게 함께 여러 사람에게 나눠주고 그런 좋은 멋진 그런 믿음이 있는 그림입니다. 함께 이 시간에 배워보고자 합니다. 감사합니다. 이 점 오 센티미터 하나 이렇게 적어봤습니다. 자, 미간의 요, 이 미간 사이에 기울기를 먼저 또 잘 봐야 됩니다. 미간이 어느 쪽이 기울어졌냐에 따라서 지금은 이렇게 보면은 수평이 되어 있습니다. 미간의 이 눈 초점 끝 시작 부분이. 그래서 똑같이 이렇게 하나 이렇게 그려봤습니다. 그 다음에 미간의 넓이에 따라서 비교해서 눈의 크기가 또 이렇게 같이 어림을 잡아봅니다. 자, 미간보다 눈 크기가 더 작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작게, 이 미간보다 작게 이렇게 이렇게 한번 싹 그어서 그어보고, 그 다음에 시작점과 눈의 끝부분 한번 이렇게 이렇게 한번 재어봅니다. 펜으로. 그래서 이렇게 재어보니까 이렇게 기울어져 있어요. 눈이. 그래서 자, 지금부터 한번 예, 눈을 그려가는 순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맨 처음에 시작 부분을 먼저 이렇게 한번 그려볼까요? 시작 부분을. 자, 이렇게 이 부분 먼저 그려가 보겠습니다. 한번. 네, 이렇게. 자, 그 다음에 요 끝부분을 먼저 그리면은 초보자에게 참 좋습니다. 먼저 그리기가 쉬워요. 자, 끝부분 그려봅니다. 자, 이렇게.
이렇게. 그 다음에 눈의 윗부분을 한번 살펴봅니다. 특징이 어떻게 더해있나 하는 윗부분을 보시면은 이쪽으로, 이쪽 우측 약간 기울어져 있어요. 올라간 부분이 이렇게 원형이. 그래서 우측을 살짝 올리면서 밑으로 내려가는 이렇게. 네, 다음에 눈 하나가 뗐기 때문에 이 부분을 한번, 미간 부분이죠. 미간에서 왼쪽 눈을 한번 그려가도록 해보겠습니다. 그 다음에 눈썹을 그려볼까요? 요 미간의 넓이에 따라서 코의 높낮이를, 코의 거리를 잡아봅니다.
형태를 한번, 윤곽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. 자, 이 거리를 한번 네, 어림잡아서 한번 그어볼까요? 어, 한번 이렇게 한 번에 선을 긋지 말고 여러 번 그으면서 선의 윤곽을 찾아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.
자, 이렇게 오늘 연필로 그리는 순서를 한번 해보았습니다. 그림을 그리는 방법은 다 다양하게 그려갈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우리 나이에 맞게 한번 그려보는 그런 순서를 정해서 해보았습니다. 오늘 이렇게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